<clears throat> 자, 140페이지 봅시다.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찾으려면 fx라고 하는 값이 0 되는 애들이 몇 개 있냐를 물어본 거야. 그래서 얘네 그림을 그려보고서 0 되는 순간이 몇 개 있냐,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을 확인하고서 그래프가 0을 몇 번 지나게 하는지 그런 걸 확인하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요거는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려주는 게 뭐 다른 문제들도 마찬가지지만 46번 바로 풀어봅시다. 이거. 자, 요거야. 뭐 조립제법을 사용해도 되긴 하거든. 보면은 여기다가 뭐 1 넣으면 딱 떨어지겠네, 그지? 아, 근데 조립제법이 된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아씨. 이게 딱 떨어지는데 요거 지금 근이 있니 없니?
없어요.
그지? 그럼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 아씨, 머리가 안 돌아가네 오늘. 그림을 그려봅시다. 그림 그려가지고 푸는 거. 그럼 얘가 이제 fx고 f'x를 찾으면 요거라서 요거지. 그럼 이 그래프의 개형은 얘가 마이랑 2고 아래로 볼록이다 라는 얘기니까 증가하다가 멈췄다가 감소하다 멈췄다가 증가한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지? 그럼 얘네들은 생긴 게 올라갔다 멈췄다가 내려갔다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극소값이랑, 아 뭐야, 극대값이랑 극소값이 0이란 얘기겠지. 그럼 얘네 값을 정확하게 찍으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요 좌표를 찾아보자고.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 나오나? 아, 마팔에 24, 그럼 16에 27 나오네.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27이다라는 얘기고, 그다음 얘는 2를 저기다가 대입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16에 마이너스 5 나오지, 그지? 자, 그럼 y축이라고 하는 x는 0이라고 하는 애가 어디 있냐면 여기 사이에 껴있거든, 이렇게. 그지? 그러면 근이 총 3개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잠깐만, 아까 그건 뭘까? 이거였나? 아, 이거 근 있네. 판별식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뭐 양수 나오잖아. 그지? 그럼 근이 뭔지 몰라도 2개 있다는 얘기라서 총 3개였을 텐데 그림으로 확인하니까 요 사이 안에 3개를 지나가야 되는 거라서 근이 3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오케이? 자, 옆에 것도 봅시다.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지. 근은 있었다. 자, 얘도 정리해보면 x 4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가 0인데 뭐 이건 뭐 조립제법도 모르겠네, 그지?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F'x가 4x 세제곱 마이너스 4인데 이거를 4로 묶으면 요건데 이건 진짜 근이 없지, 그지? 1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라면 진짜 얘는 근이 없어. 음수라서 얘는 해당이 안 되고 요것만 가지고 따지면 되는데 이때 그래프 개형은 그냥 직선처럼 그려줘도 상관이 없어. 선생님 이거 2차라서 이거 엄연하게 3차 아닌가요 하는데 여기선 근이 없잖아. 그 0 찍는 것만 아니면은 상관이 없어. 그래서 얘네가 감소하다 멈췄다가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얘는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지. 그럼 이 좌표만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찍으면 근이 몇 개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 그럼 여긴 x가 1, 어쩌고란 얘긴데 1을 여기다 다 집어넣으면은 1 마사 2니까 마이너스 1 나와. 그러면은 x축이라고 하는 애는 어디 있어야 되겠어? 요거보다 살짝 위에 있으니까 여기 두 개에서 만나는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얘는 근이 두 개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그림을 그린 다음에 뭔가 포인트 되는 지점 있지? 그 값의 좌표를 찍어오면은 얘네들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 42페이지 가봅시다. 이건 좀 어려운데 근의 분리 같은 개념이거든, 이거는. 얘네가 한 개의 양의 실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실근을 갖도록 하겠대. 그러면 얘를 한쪽으로 몰아봅시다. 이게 0이다 라고 두면 얘를 이제 fx라고 칩시다. 이 3차 함수가 하나는 양의 실근이고 하나는 음의 실근이어야 돼. 그러면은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보자고. 이거 3으로 묶으면 이거니까 요거지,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1과 3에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럼 얘네가 증가했다 멈췄다 감소했다 멈췄다 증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 그럼 얘네가 이렇게 생겼어. 근데 y축이랑 얘네가 어디 있는지 지금 모르잖아. 좀 크게 그립시다.
이렇게 생겼다는 얘긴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어쩌구고 여기가 3, 어쩌구야. 그럼 실제 좌표를 찾아보죠. 마이너스 1 여기다가 다 집어넣으면 뭐 나오겠어? 마이너스 1. 아, 계산해봐. <clears throat> 마이 8, 5, a 더하기 5. 그 다음에 얘는 3 줬다 넣으면 a 마이너스 27인가 튀어나오겠네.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얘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어. 그러면은 뭐 아마도 0이라고 하는 부분, x가 0인 시점은 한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거든. 근데 양의 실근 하나랑 음의 실근 두 개를 가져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x에다 0 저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0, a 나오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그었을 때 요쪽이 0이라고 치면 양의 근이 두 개지. 요렇게. 그지? 그럼 이러면 음의 근이 하나잖아. 그러면 내가 원하는 형태가 아니라고. 그럼 얘를 위로 쭉 올려와야 된다는 얘기야. 양의 실근이 하나 돼야 된다 했으니까 이 보라색을 올려. 어디까지 올려야 되겠어? 얘가 딱 0 되는 시점이야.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생겼거든. 그럼 이럴 때는 음의 실근 두 개랑 양의 실근 하나가 튀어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가? 그럼 얘랑 얘를 구분짓게 하는 차이점이 누굴까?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얘네가 값이 더 노란색이 얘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 A값 얘네가 얘보다 더 밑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 y는 0이라는 애보다. 얘가 y는 0. 얘도 y는 0이거든. 근데 이거는 두 가지 그림일 뿐인 거고 얘를 더 위로 올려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x 여기다가 0을 다 집어넣었을 때 a라는 값이 나올 텐데 얘가 이미 0값보다 밑에 박혀 있어야 여기서 근이 두 개가 튀어나와. 근데 이 a라는 값이 만약에 0보다 위에 있어요. 보라색처럼 위에 있으면 이미 양의 근이 두 개가 확정돼 있단 말이야. 얘보다 더 밑에 박혀 있어야 돼, 아예. 그래서 a라고 하는 애가 0보다 작다라고 쓰면은 어딨어? 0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근이 하나가 튀어나오겠지, 그지? 근데 만약에 작은데 이 노란색 선이 이거보다 더 올라가 버렸어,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음의 근이 아예 존재하진 않아, 그지? 그래서 누구보다 밑에 있어야 되는 거냐면 얘보다는 밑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근데 이 좌표가 얘잖아. 그래서 0이라고 하는 애가 a 더하기 5보다는 작으면서 적어도 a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요렇게 하나 풀고 요렇게 하나 풀면은 a가 0보다 작다랑 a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라고 둘 수 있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서 니네가 이걸 움직여보는 거야. 요 얘네가 원하는 근이 어디에 있으려면 누구보단 크고 누구보단 작아야 된다는 걸 가지고 풀어줘야 돼. 내용이 되게 어려워. 자, 그러면 이제 요걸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근이 있냐 없냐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지. 그지? 노란색도 만약에 올라가면 근이 없는 거고 밑에 있으면 근이 있다라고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43페이지에 근의 판별인데 여기 지금 보면 나와 있는 게 극대값이랑 극소값이랑 곱했을 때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고, 극대값이랑 극소값이랑 곱해서 0 나오면 뭐 중근 하나 가진다는 얘기고, 극대랑 극소랑 곱했을 때 0보다 크면은 근 하나밖에 없다, 뭐 요런 얘기거든. 근데 이게 이거랑 똑같아. 그래서 저걸 외울 필요는 없고 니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맞춰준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저걸 외우기보다는. 자, 넘겨봅시다. 145페이지. 요걸 풀면 방금 했던 것들이랑 근이 어떻게 있어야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저걸 외워서 푸는 건 아니야. 자, 봐봐. 3차 방정식 얘가 이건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고 싶대. 그러면 내가 이걸 만약에 그렸어. 이게 3차 함수인데 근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y는 0이라고 하는 애가 여기 있어야 돼. 맞지? 그래야 근이 이렇게 세 개 만나는 거잖아. 그럼 이 노란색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극대값보단 밑에 있어야 되고 극소값보단 위에 있어야, 요 사이에 왔다 갔다 해야 근이 세 개가 있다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얘보다 더 커지거나 내려가면 안 된다는 얘기겠지, 그지? 그러려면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찍고 그린 다음에 얘가 여기 사이에 이 값이랑 이 값 사이에 있다라고만 풀면은 풀 수 있어. 그래서 얘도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해 미분을 해봅시다. 이건데 요거 그러면은 마 1과 1에 대해서 이렇게 생긴 거니까 증가 0, 감소 0, 증가라서 얘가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야. 그럼 여기 좌표를 실제로 찾아보자. 저기다 마이너스를 넣으면 뭐 나오겠어?
2 마이너스 1.
아, 그렇지. 그런 다음에 얘가 1이면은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n이겠지, 그지? 그럼 0이라고 하는 애가 여 사이에 껴있어야 된다고. 0이. 0이라고 하는 값은 요거 2n 마이너스 n보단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보단 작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맞지? 요 사이 안에 있어야 돼. 만약에 같아지면 중근 갖는 거라서 안 돼. 요렇게 한번 풀고 요렇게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은 n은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고 n은 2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얘네 범위를 합치면은 <clears throat> 요 범위 안에 들어와 있으면 얘네들은 서로 다른 근 3개를 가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그림을 너네가 좀 정확하게 그려놓고 여기 사이에 왔다 갔다 해놓고 풀면 풀려. 알겠지? 자, 넘겨봅시다. <clears throat> 146페이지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부등식의 증명인데, 보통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인 걸 가지고 풀거든? 근데 얘네들은 이제 뭐 2차 함수만 가지고 푸는, 2차 부등식만 가지고 푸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리고 얘가 시키는 대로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47페이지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넘겨봅시다. 자, 148페이지에 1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네가 0보다 커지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어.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러면은 미분을 해야지 뭔가 그래프 개형을 찾겠지? 요거. 그러면은 요거고 요거라서 마 1, 0, 1에 대해서 3차함수, 증가하는 3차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래프 개형. 그럼 얘네가 멈췄다가 증가했다가, 뭐래. 감소했다 멈췄다가 증가했다 멈췄다가 감소했다가 멈췄다가 증가하는 아주 요상한 형태네, 그지? 그럼 얘 그래프를 개형을 그려보면은 내려갔다가 멈췄다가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뭐 내려갔다가 멈췄다가 올라가는 애들이야. 뭐 이렇게 깊게 내려가는지는 모르겠어. 사실 얘네들이 비슷할 수도 있어. 그럼 최소값, 극소값의 후보라고 하면 누구냐면 얘랑 얘야. 맞지? 근데 이 그래프가 전부 다 0보다 크고 싶대. 그러면 얘랑 얘 둘 중에 더 작은 거 찾고서 실제로 걔보다 뭐 0보다 크다라고 식을 뭔가 찾아내면은 다 성립하겠지? 그지? 여기 왜 문자가 없냐? 아, 이거 보이라고 한 거구나. 여기 좌표를 찾아보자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저기다가 다 집어넣으면 뭐 나오겠어? 1 나오겠네. 맞지? 마이너스 1 다 집어넣으면. 그 다음 1 집어넣어도 또 똑같이 1이네. 그지? 뭐 내가 그럼 그림이 이상한 거지만 1, 뭐야, y가 1일 때가 최소값이야. 그러면은 나한테 제일 작은 게 1이니까 전부 다 0보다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래프 개형을 그려놓고서. 그 다음에 2번도 2번이 좀 복잡하겠네. 봐봐. 왜 그러냐면 x가 1보다 클 때만 이게 성립하고 싶대. 그럼 그래프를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야 돼. 이거라서 얘를 왼쪽으로 다 넘기면, 아우씨, 이거지. 그럼 얘를 fx라고 잡았을 때 이거 2로 묶으면 요건데, 이거 저기 나오니? 인수분해가? 똑바로 했나? 마이너스.
아닌데.
잠깐만. 근이 있나 그럼? 이거 판별식 쓰니까 근이 없지? 그럼 2차 함수가 위에 떠 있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그럼 얘는 계속 증가하기만 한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가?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면 뭐 좀 구불구불하게 생겼을 순 있어도 그냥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야. 그럼 얘네가 전부 다 0보다 크고 싶다라고 했는데 x가 딱 1인 시점에서 0을 딱 지나가 버리면 1,0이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무조건 다 0보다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1을 여기다 실제로 다 대입해 봅시다. 1을 다 대입하면은 1, 몇이냐 저거? 3 나오네? 이미 1일 때가 3인데 나머지 다 증가하기만 하니까 3보다 내려갈 일은 없겠지. 그래서 전부 다 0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얘네들은. 그래서 그래프를 조금 정확하게 그려놓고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딱 뒤에 거까지만 하자. 하나 더. <clears throat> 속도가 속도는 다음 시간에 할게. 저기 내용이 좀 할 게 있어서. 자, 그래서 이거를 문자가 들어갔을 땐 어떻게 푸냐라고 하는 건데, 4차 함수가 있고 얘가 0보다 크다가 성립할 때야. 그럼 양의 실수 a 값을 구해오라 했지, 그지? 그럼 얘도 일단 미분을 먼저 해. 그 다음에 이거를 조립제법을 써서 찾아야겠네. 이걸 저기 하려면 일단 1 넣으면 튀어나올 테고, 그 다음에 x-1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 플러스 1인데, 문제가 지금 얘가 양의 실수 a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이거 내가 판별식 한번 써볼게. 판별식 쓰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이거 무조건 음수지. A가 양수라 했으니까. 그럼 얘는 근이 없는 거야, 이거는. 그럼 1일 때 빼고는 다 증가한다는 얘기거든, 얘네가. 그러면은 감소하다 멈췄다 증가한다는 얘기인데 이 그래프는 1일 때만 딱 그 최소값이라는 얘기거든. 얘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야. 여기가 1일 때. 1 전에는 감소하고 멈췄다가 증가한다는 얘기거든. 그럼 여기서 최소값이라고 하는 애는 1이지. 얘가 0보다 크면 나머지는 다 0보다 크다는 얘기야. 그럼 1을 저기다가 대입하면 1, 아, 1 다 집어넣으면 뭐 나오냐 이거? 그냥 쓰자. 암산이 안 되네. 이거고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니? 이거? 그럼 얘가 이제 0보다 크면 된다는 얘기겠다. 그지? 그러면 이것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이건데, 하, 값이 또 왜 이래 이거?
저 2가 아니라 3이요.
어디?
거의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마이너스 3.
여기? 아, 여기 1이 하나 더 있었네, 그지? 아, 아주 훌륭해. 자, 그러면 얘네가 0보다 크면 된다는 얘기잖아. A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고 A가 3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된다는 얘기인데 A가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3보다 큰 범위를 가지면은 항상 0보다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이해가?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그려놓고서 제일 작은 애가 0보다 크면 다 된다. 근데 이 최소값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 미분에서 극값이 보통 최소값들의 후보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고, 속도 가속도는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지금 몇 시? 아직 시간 좀 있지, 그지? 그 오늘은 요거 밑에 걸 문제를 못 풀었잖아. 아, 선생님 아까 뭐 이상한 거 푼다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럼 지금 시간 줄 테니까 밑에 유제 문제 하나씩 지금 풀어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숙제는 저기 뭐야 49페이지까지 풀어오면 돼. 그 다음에 넘겨서 157페이지의 중단원 연습 문제는 1번부터 4번까지 풀어오면 돼. 그리고 실전 문제에서는 그 스텝 2는 10번부터 12번까지 풀어오시면 되고, 그 앞에 뭐 못한 거 있으면은 쭉 다 고쳐서 오면 돼. 알겠지? 지금 남는 시간에는 그리고 밑에 유제 문제 하나씩 풀어봐.